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갓쓰리팀의 눈설입니다. 일단 옆에는 주성, 주성님이 있고요.
일명샤크입니다.
그 다음 또 옆에는 일명차크님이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사무라이를 한번 리뷰해 볼 건데요. 오늘 사무라이로 삼백 점, 아니, 일단은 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둘이 순서 정하세요. 너 할 거야?
오늘 진짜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자, 이, 삼. 자, 일단 사무라이 먼저 하고요. 스킬, 스킬 이거 타워 레벨은 뭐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고요. 그리고 그냥 시작할게요.
아, 잠깐만요. 상점에서 그거 했어요?
뭐가요?
그 왕의 보상.
반짝이지 않으니까 어, 좀 있으면 되겠네요. 자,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. 아, 지금 제가, 제가 블러드를 꺼서 그렇지만 블러드를 키면 이게 진짜 잔인해요.
죽는 게 왜 이렇게 이상하게 죽...
봐봐요.
아, 블러드 피
아,
봐봐요, 피가. 피가 완전 커요. 그건 글래디에이터도 마찬가지인데,
맞아요.
글래디에이터가 뭐.
음, 넌 몰라도 되는 캐릭터가 있어요.
어쩐지 죽는 게 이상하더라.
그렇지.
어우, 니가 좀 너무 잔인한데.
그러니까 그래서 블러드를 좀 끄는 게 좀 좋을 것 같은데.
심각해. 끄면 또 노잼이야.
맞아.
어쩌라는 건지.
일단 사무라이, 명색이 사무라이니까 검을 한번 써주고요.
표창도 되나.
오케이, 두창.
두창은 뭔가 안 어울린다.
오케이.
검스킬 안 좋은데.
근데 스킬이 먹을 게 이거밖에 없잖아.
그래.
그래, 안 먹을 수도 있고. 안 먹는 거!
안 먹, 안 먹는 거보단 낫지요.
그러니까.
아, 일명사크님 좀 이상하게 됐고.
그러니까. 그리고 사무라이 하면 또 검 아니겠습니까?
그렇네요.
근데 예, 여러분들 미스터 션샤인 끝나신 거 아시죠?
당연히 아직 끝난 지 언젠데.
네, 그러니까 좀 오래됐죠. 근데 거기서, 아, 오래는 아니고 일단은 이제
올해는 아니에요. 한, 한 몇.
주? 몇 주 정도 지났어요.
아, 아, 응, 네, 당연하죠. 일단은 그래서 그 중에서 누가 제일 좋습니까?
저는 구동매.
구동매 사무라이.
구동매 is. 아니야.
아니, 사무라이 닮았잖아!
사무라이는, 사무라이 닮은 거 아니냐.
닮았는데.
그래, 사무라이 닮았다고 치지만 그 사람은 일본에 있는, 일본인들이 원래 칼 끼고 다니잖아요.
맞아요. 하, 작은 검은, 작은 검은, 작은 검은 자살하는 용이고, 그 다음은 큰, 긴 검은, 길이가 긴 검은, 그, <laughs> 아, 뭔 소리예요.
그, 그 사람인데, 그 사람 중에서 제일 잘생긴 사람. 찌르는 겁니다.
아, 그거, 그거, 싸울 때 쓰는 검이에요.
짧은 거는.
렌스 되게 있어.
오케이, 얘만 죽여줄래? 야!
어떻게 죽여, 저걸. 플레일이.
플레이만 있으면 돼.
그, 이 사무라이는 플레일이 없어가지고.
어, 오늘 사무라이만 쓰는 거죠?
플레이를 없는 게 더 멋진데. 음, 스킵.
네. <laughs>
어차피 쟤는 상대 안 해도 되는데. 쟤 너무 약해요.
아, 스킵. 아, 스킵.
음,
너 스킵하려고 그거 먹은 거였냐?
아니. 아, 없는 거보단 나아서 뭐.
이제? 아, 그래? 아, 어, 이거 스킵해야지.
지옥 안 들어갈 거야. 저걸 스킵.
다음번엔 지옥 공략.
야, 왜 이렇게 여기 많이 나와?
그래.
렌, 렌스.
렌스만
렌스만 오렙이네.
야, 다른 건 다 일 렙인데.
그러게.
아, 야, 이건 좀 심했지. 야, 딴 것도 나와라.
그럼 말하자마자 수백억 나왔네.
나오지.
그래도 지금 어차피 렌즈가 더 좋은데, 지금은.
아니, 근데 원, 원거리니까 얘는 말했어.
오, 번개 한 방.
아, 불러서 끌 거야.
안 돼, 끄면 안 돼.
끄면 노잼이야. 근데 키면 좀 잔인해.
그래. 어, 그러니까 일단은 방송 찍을 때는 켜야지.
그러니까 좀 이상해. 야, 왜 이렇게 빨리 나오냐, 니는. 아, 좀 나빴네.
왜?
아예 내가 스킵하기도 전에 나왔어.
아니야, 얘. 그러니까.
좀 나빴네.
두창이 더 좋아. 지금.
오, 왜, 왜, 야, 안 돼!
이거 있다.
나 몇 점 갔지?
이백이십구.
이백이십구 점.
나는 몇 점 갔지?
너, 너 백 몇 점.
아, 몰라. 그냥 그런 거 없어.
그래, 없다. 뭐니?
그러게.
갑자기 이상한 소리.
응. 지옥을 안 가시네, 다들.
어, 지옥 가다가 좀 이, 허무하게 죽어. 좀 제가 싫어합니다. 아, 근데 보상 때문에 좋기는 좋지만.
저 완전 못해요.
응, 아니야. 어떤 사람은 이십 점 최고 기록이.
<laughs> 맞아. 나 옛날에 십이 점이었는데.
야, 그건 좀 심했지.
계속, 계속 죽어가.
나 첫 판을 해도 오십 점은 갔다.
계속 죽어. 계속 죽어가지고.
음, 정말 잘하시네.
한 내가, 한 내가,
어, 피가 너무 많아.
내가 한, 어, 오 분 만에 백 점 갔다.
사무라이가 다 죽였어. 오 분 안에 당연한 거 아니야? 아니, 오 분 안에?
응.
그건 당연하지.
아니, 처음 시작했는데. 야, 패스를 안 먹어?
당연하지. 와, 와, 바로 앞에,
아, 펜!
와, 바보다.
바로 앞에 소환수 있었는데.
아, 보, 보긴 봤는데 왜 내가 안 먹었지?
그러게. 오, 야, 사무라이 렌스 잘 나오네. 벌써 사야. 아, 이거.
운이야. 운, 운일 수도 있어. 그 동네 너무 잘생겼다.
맞아, 너무.
와, 백오십 점.
와, 거기서 죽어?
제일 못하는 거가 아니에요. 음, 눈설님이 제일 못했어요, 저.
좀 못하긴 하네요. 왜요?
음, 너, 눈설님은 한 백 몇 점 갔던 것 같아.
방금 전에 일명샤크님도 백,
백십 몇 점 갔.
백오십 점 가면 돼요.
맞아요. 숫자 잘 못 보시나 보네요.
저, 정확하게 백오십 점 갔어.
아니, 너, 눈설님은 몇 점 갔지요?
몰라요. 백육십 정도?
그러면 눈설님이 일명저크보다
인정. 최고 기록도 인정.
근데 최고 기록도 여기선 내가 제일 높잖아.
맞아.
최고 기록으로 따지면 제일.
내 친구 중에서 제일 높지, 최고 기록 따지면. 두 번째는 정우.
아,
자, 잘 죽어요.
정은 몇 점입니까?
아니야, 나.
육백십.
아니, 현재맵 말고 해적맵으로 따지자면 내가 제일 높아.
응, 나 육백구십삼이야.
에?
현재 맵이, 내, 니 현재 맵이랑, 아, 니 해적 맵이랑 내 현재 뭐 해도 그래도 내가 더 높아.
야, 해적맵!
야, 야는 왜?
야, 우, 야, 우리는, 야, 우리, 야, 난, 니가 좀 더 건방지다. 난 지금 현재 맵 말하고 있거든. 아씨, 가만히 있었으면 되는데!
야야야. 오케이. 네, 눈설님 죽었고요.
자, 여러분들, 역시 사무라이는
광고가 나왔고요. 그냥 닫아버립시다.
내 닫아요.
리워드가 뭐예요? 뭐랬길래 리워드지?
아, 이제 주성님 저희 멤버 돼야 하니까.
오케이.
멤버 돼야, 멤버 돼야 하니까 그 닉네임 정하셔야 해요.
시작하자마자.
맞아요.
닉네임 주성님이잖아요.
아니면 그냥 주성님이라고 하시죠. 근데 아직은 게스트예요.
네, 그래. 그래요, 잘했어.
맞아요. 네 번 이상은 나와야 돼.
얘 한 너보다 더 많이 나온 것 같은데?
예?
그래?
어, 주성이.
진짜?
응.
그럼 너는 왜 멤버니?
주성이야, 닉네임은 계속 안 정해. 아, 그래도 뭐 정우도 정훈, 박정훈님인데 그거니까. 멤버니까. 주성님은 다음, 다음 영상부터 그냥 멤버로 하죠.
어우, 블러드.
다음 영상은 뭐 찍죠?
다음 영상은 미리 말하면 재미없지.
네, 다음 영상은 의제이로 말고 좀 딴 거 해볼까 합니다. 제가 아니요, 소주 아니요.
스워디고. 그러면 쿠키란.
아니, 좀 말하지 마요. 자, 다음 영상엔 새로 게임을 깔아볼까요?
저는 무기를 바꾸면서 쓸 겁니다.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.
아, 말하지 마.
대단하지.
아, 여러분들, 여러분들, 여러분들.
바꾸면서 쓰는 제. 와요 와요 와요.
아, 이거. 여러분들 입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바이.